안녕하세요. 영경쌤입니다. 우리 압축노트 리딩 수업 첫 수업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우리 첫 번째 Day one은요, 동사편입니다. 자, 지금 만점 전략 이러고 있는데, 그럼 제가 데이별로 맨 위에 만점 전략을 딱 넣어놨어요. 근데 이 만점 전략은 문제풀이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문제풀이 전략을 딱 담아놨기 때문에 반드시 숙지를 꼭 해주셔야만 합니다. 네, 1번부터 우리 동사편 만점 전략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장에 동사가 필요하다면 다른 품사, 당연히 여러분 동사가 아니니까 소거를 해주셔야 되고요. ing나 to부정사, 준동사도 여러분 동사가 될 수 없으므로 소거를 딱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소거를 했는데 동사가 하나만 남았다면 정답이 딱 바로 나오겠죠. 근데 만약에 동사가 두 개 이상 있게 되면 여러분들이 조금 따져보셔야 되잖아요. 첫 번째로 따져보셔야 될 거. 문장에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가 있는지를 좀 봐주세요. 만약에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가 있다면 그 부사하고 어울리는 시제를 딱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시간의 단서가 딱히 없다. 그럴 때는요, 빈칸 뒤를 좀 봐주세요. 그래서 목적어에 해당하는 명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만 합니다. 뒤에 목적어가 여러분들 명사가 떡하니 있다. 그러면 능동태 골라주시고요. 만약에 목적어 없으면 be PP가 들어가 있는 수동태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풀렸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 빈칸 앞에 봐주세요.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잘 확인해서 이렇게 맞는 동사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수일치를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수인지 복수인지 확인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동사를 선택하는 문제는요, 시간의 단서가 있으면 시제 문제로 여러분 접근을 해주시고, 시간의 단서가 딱히 없는 한 빈칸 앞뒤를 보고 푸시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는 왜 보죠? 수일치를 위해서 보시는 거고요. 뒤는 왜 보죠? 뒤에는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서 태를 구분하기 위해서 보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올바른 동사를 선택하는 요 문제 유형 만점 전략 저 쌤이랑 같이 보셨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같이 보실 건데요. 여러분들 그 교재의 구성을 보시면요, 아주 중요한 문제 유형 이렇게 제가 문제를 넣어놓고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이 비싼 문제 유형을 풀기 위해 너무 중요한 시크릿 노트의 정리를 딱 해드렸어요. 근데 정말 자주 나오는 것만 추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 유형 기억하시고 거기에 해당할 시크릿 노트도 꼭 내용을 100% 암기를 꼭 해주셔야 돼요. 네, 우리 동사편 첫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지금 보실 건데 빈칸은 동사 자리죠. 그럼 일단 동사가 아닌 거는 소거를 좀 해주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봤을 때 to부정사는 동사가 될 수 없어요. 그죠? 그래서 딱 탈락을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간의 부사가 있나요? 바로 앞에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죠?
Recently, 최근에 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그럼 이 부사는 어떤 시제하고 어울릴까요? 과거 시제 괜찮고요. 그리고 현재 완료 시제도 괜찮습니다. 그럼 거기에 해당하는 지금 A, B, C, D를 보니까 미래 시제는 안 되고요. 요거 현재 완료 C번, 요거 과거 시제 D번 두 개 가능해요. 네, 그래서 시제로 접근을 했는데 지금 선택이 안 됐잖아요. 그 여러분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봤을 때 C번하고 D번은 동일하게 능동태죠. 그러면 이건 태 문제가 아닙니다. 앞에 주어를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이런 주어가 어때요? 단수죠. 그러면 만약에 C번이 정답이 되려면 has 이렇게 돼야 돼요. Have는 복수니까 안 되고요. 그럼 정답은 뭐다? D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요거는 시제하고 수일치하고 약간 섞여 있는 문제 유형이었어요. 네, 이런 secret note 해서 제가 이렇게 지금 어떤 시제가 어떤 시간의 부사하고 어울리는지를 쭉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럼 이 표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건요. 일단은 제가 이 study, 공부하다라는 이 대표적인 동사를 가지고 이렇게 시제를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게 기본적인 거긴 한데요. 은근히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study 이렇게 나오면 과거 시제구나, 요거 미래 진행 시제구나, 현재 완료 시제구나. 바로바로 여러분 누르면 시제가 튀어나올 수 있게끔 형태부터 여러분들 딱 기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현재 시제 좀 먼저 볼게요. 우리 현재 시제는 언제 쓰나요? 일단 반복적인 습관을 나타낼 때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빈도부사들하고 같이 쓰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의 상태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뭐 현재, 지금 책이 여기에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뒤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지만 일반적인 사실. 그럼 어떤 사실이 일반적이다라고 얘기하려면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는 사실, 쉽게 변하지 않는 사실 있잖아요. 그럴 때도 현재 시제를 쓰는데 이 일반적인 사실로 현재 시제가 출제가 될 때는요. 시간의 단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해석 문제로 좀 나와요. 그래서 좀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인 사실, 반복적인 습관, 그리고 현재의 상태까지 세 가지가 현재하고 쓸 수 있구나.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네, 그럼 현재 진행 시제는 뭐 현재의 동작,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느낌으로 쓸 수도 있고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죠. 야, 금방 갈게요. I'm coming soon. 뭐 이런 느낌으로도 현재 진행형을 쓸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 과거랑 과거 진행형은요. 보통 함께 쓰이는 표현이 동일하기 때문에 묶어서 같이 기억해 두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 이미 종료된 일이기 때문에 어저께 뭐 오늘 아침에 뭐 했다. 뭐 최근에 이전에 이런 표현들 여러분들 꼼꼼하게 잘 봐주시면 되고요. 뭐 주어가 과거했을 때 뭐 빈칸했다. 그럼 과거 했을 때니까 이런 같은 시점에서 발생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 과거가 정답이다라는 일종의 이제 힌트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모르는 거 잘 체크하시고 좀 헷갈리는 거 체크해 주시고 암기해 주시면 되고요. 네, 그다음 미래하고 미래 진행형 좀 함께 쓰이는 표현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뭐 우리 앞으로 일어날 일, 이럴 때 이제 보통 이제 미래나 미래 진행형을 쓰게 되는데요. 뭐 tomorrow, 뭐 next, shortly, soon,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뭐 later this week, 이번 주 말쯤, 뭐 요런 즉, 요런 표현들. 뭐 그다음에 요거 여러분 전치사. 와, 너무너무 중요하다. As of, effective, starting, beginning 요런 표현들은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요. 뒤에 미래 시점이 들어가서 몇 월 며칠부터 이렇게 해석돼요. 그래서 뭐 5월 10일부터 이런 거 할 것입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표현들도 미래하고 어울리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있는 effective를 효과적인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죠. 그 형용사일 땐 그런 뜻이 있기는 한데 전치사로 쓰일 때는 어느 시점부터 이런 뜻으로 이제 쓰이게 됩니다. 네, 그다음 현재 완료 시제는 언제 쓰죠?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영향을 미칠 때 쓰는 게 바로 현재 완료인데요. 특히 요 since 완전히 현재 완료고 베푸죠. 그래서 같이 기억해 두시고요. For, over, 기간 앞에 오는 대표적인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뭐 과거부터 현재 동안, 뭐 3년 동안, 뭐 이런 식으로 쓰면 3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런 표현으로도 뭐 쓰일 수가 있겠고요. Recently는 아까도 나왔는데 한번 어디 나왔죠? 여러분 여기 있다. 과거하고 써도 되고요. 현재 완료하고 써도 되고 최근에 요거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요. Lately는 의미는 똑같은데 주로 현재 완료하고 쓰입니다. 아, 그래서 이것도 기억해 두시고 so far 지금까지, 그럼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런 것도 현재 완료요. 네, since 이렇게 나오고 과거 시제 들어가면 과거부터 쭉 뭐뭐 해왔다 이런 표현들. 네, 현재 완료 여러분들 함께 쓰는 표현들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과거 완료는 어떻죠? 과거보다 더 이전 과거일 때 쓰는 거잖아요. 완전 옛날 과거, 특정한 과거 시점보다 더 옛날 과거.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면은 before 다음에 딱 시제가 과거 시점이 나오면 과거 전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요. 그럼 이거는 과거보다 더 옛날 과거다라고 대놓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나오면 과거 완료 골라주시고요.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과거의 특정 시점이 나올 수도 있고 주어나고 과거 시제 나와도 과거 전이니까 과거 완료 had pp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by the time 나오면요. By the time으로 시작하는 문제가 딱 나오면 요거는 시제 문제. 근데 얘는 거의 공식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식을 좀 외우시면 좋은데요. 이 by the time 다음에 이렇게 과거 시제가 들어가면 주절에 과거 완료 시제 골라주세요. 근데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by the time이 한 번 더 나오죠. 뒤에 현재 시제가 딱 나와 있다. 그러면 미래 완료 골라주세요. 자, by the time으로 시작하는 딱 문제가 나오게 되면은 뒤에 나오는 이 동사의 시제를 확인을 해서 만약 과거 시제면 과거 완료, 현재 시제면 미래 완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래 완료 will have pp하고 함께 쓰는 표현 by 플러스 미래 시점, by the time 뒤에 현재 시제도 기억해 주실 건데 뒤에서 여러분들 제가 한번 더 설명을 하겠지만 미래 완료는 함께 쓰이는 표현 두 개 꼭 반드시 암기해 주셔야 돼요. by 플러스 미래 시점, by the time 뒤에 현재 시제입니다. 네, 그거 기억하시면서.
네, 두 번째 우리 문제 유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볼게요. 혼자 B번만 동사가 아니죠. 근데 여기 지금 동사 자리니까요. 동사 아닌 B번을 탈락을 좀 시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딱 봤을 때 뭔가 시간의 단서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시제 문제가 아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자, 일단은 눈에 보이는 걸로 봤을 때는요. 자, 우리 전치사 명사 수식어라서 쌤이 괄호를 좀 묶었고요. 주어가 여기 있어요. 단수입니다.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수일치상으로 A번은 우리가 소거가 가능합니다. 근데 C번하고 D번이 남았잖아요. 그죠? 근데 C번하고 D번은 지금 여러분들 둘 다 이렇게 비동사가 있는데 이거는 시제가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C번은 미래 시제고 그 다음에 D번은 현재 시제가 되겠죠. 와, 시간의 단서가 없는데 시제를 구분하라네요. 그리고 힌트 없으면 어떡해요. 뭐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이 해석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니까 계산기의 사용이 뭐 트레이닝 센터에서는 허용이 되지 않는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이 트레이닝 센터에서 이 계산기를 쓰면 안 된다라는 건요. 모든 사람들이 지켜야 될 뭐 일반적인 사실, 그러니까 규칙 같은 거잖아요. 이런 거 현재 시제를 씁니다. 지금 현재 시제는 정답 D번이 되는 거죠. 제가 아까 여러분들 그 시크릿 노트에서 앞서서 현재 시제를 설명을 하면서 일반적인 사실로 현재 시제가 나올 때는 힌트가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딱 이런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아까 앞서서 그 첫 번째 시크릿 노트 같은 경우는 되게 전형적인 문제 유형들. 그래서 딱 시간의 부사랑 시제랑 어울리는 표현들을 딱딱딱딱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요런 거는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시제 문제 중에 시제, 이 시간의 어떤 표현이 이렇게 제시가 되지 않는 그런 문제들을 조금 우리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어요. 뭐 힌트가 없으면 여러분 해석을 조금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사실일 때는 방금 문제 풀었던 것처럼 현재 시제가 정답으로 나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인디아가요. 이렇게 풍요로운 어떤 문화적인 어떤 유산으로 알려져 있다. 이건 절대 바뀌지 않는 사실이죠. 요거는 일반적인 사실이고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 뭐 현재를 나타내는 또 다른 표현들이 없어도 is, 현재를 딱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단순하게 현재를 그냥 현재 이야기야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물론 현재의 상태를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반복적이고 그다음에 일반적인 사실 이렇게 여러분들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 갈게요. 과거 완료 우리 아까 그 표 제가 설명했죠, 여러분들. 과거보다 더 옛날 과거일 때 쓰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과거예요. 근데 과거보다 더 옛날 과거일 때 쓰는 게 had pp예요. 근데 이게 과거보다 더 이전 과거에 발생한 일이라는 걸 우리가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과거 시제의 동사가 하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he made 이렇게 과거 시제가 나와야지 요거를 여러분들 비교해 보는 거예요. 본 게 먼저 일어난 일인지 아니면은 변화를 뭔가 바꾼 게 먼저 일어난 일인지 이런 걸 여러분들 따져볼 수 있다는 거죠. 보고 나서 바꾼 거죠. 그럼 뭐가 더 먼저 발생한 거예요? 본 거예요. 그럼 본 거를 과거 완료로 써주시고 그다음 바꾼 거를 과거로 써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교 대상이 있는 과거 시제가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번이요.
이 미래 완료는요. 사실 많은 학생분들이 질문을 해요. 선생님, 미래하고 미래 진행형, 미래 완료 뭐가 정확하게 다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미래하고 미래 진행가 함께 쓰이는 표현을 우리 아까 배웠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그 정도 기억해 두시면 돼요. 앞으로 발생한 일을 쓰는 건데 이 미래 완료는요. 뭔가 좀 이론적으로 막 되게 확실하게 기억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사실 이 토익 문법 문제에서 미래 완료는요. 오답, 함정의 확률이 사실 높은 그런 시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미래 완료가 정답으로 나올 때는요. 보통 여러 힌트랑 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by 플러스 미래 시점이 있거나 by the time 뒤에 현재 시제가 있거나 이러면 딱 여러분들의 자신감을 가지고 will have PP를 좀 찍어주시고 이런 게 없으면은 will have PP는 의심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야 돼요. 정답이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시제 문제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틀리는 유형들을 꼽아서 지금 시크릿 노트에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네, 우리 세 번째 문제 유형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동사 아닌 거 하나 섞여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that절 안에 동사 자리잖아요. 그럼 동사 아닌 거 D번을 일단 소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ABC 중에 하나를 고를 건데 그리고 여기 that이라는 이 접속사 앞에 suggest까지 요게 한눈에 딱 들어오셔야 돼요. suggest, 제안하다, 물론 그런 뜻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동사들 중에서 주장하다, 뭐 요구하다, 제안하다, 뭐 이런 동사들이 있어요. 자, 몇 가지 동사들은요. that절을 이렇게 목적으로 취할 때 that절 안에 주어 나오고요. 요 동사 자리가 좀 포인트입니다. 이 동사 자리에 should 동사 원형을 써주세요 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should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suggest that 하고 원래는 we should postpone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should를 딱 생략을 하니까 뭐가 남았어요? postpone이라고 하는 동사 원형만 지금 남게 된 거예요. 그래서 A번은 정답이 되는 거죠. 이게 여러 원래는요. 지금 has suggested 이게 주절의 시제고요. that절은 종속절입니다. 보통은 이 종속절의 시제는 주절의 시제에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뭐 시제를 일치시켜야 된다, 뭐 그런 문법이 있는데 이건 시제 일치의 어떤 예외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안하다 동사 뒤에 that절이 나오면 앞에는 주절의 시제랑 관계가 없습니다. Should 동사 원형 써주시면 되고 should를 생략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동사들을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요것도 문제를 딱 맞추시려면 반드시 외워주셔야 돼요. 주장하다, 요구하다, 명령하다, 제안하다. 바로 여기 있는 동사들이에요. 그래서 요거 뒤에 that이 요렇게 붙어서 주어 동사 나올 때 요 동사가 포인트가 된다. 요 동사 자리에 should 동사 원형에서 should를 생략할 수 있다. 근데 요 동사들 말고도 여러분들 형용사 중에서 이성적인 판단을 표현하는 형용사라고 해요. 이성적인 판단이라는 거는 내가 생각하기엔 이건 중요해. 내가 생각하기엔 이거는 뭐 필수적이야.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중요한 필수적인. 요런 형용사 뒤에 that절이 붙을 때도 똑같은 문법사항이 이제 적용이 되고요. 요때도 should 동사 원형에서 여러분 should 생략하면 동사 원형만 남는다는 거. 그래서 조금 시제 일치에 좀 예외가 될 수 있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요것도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런 네 번째 문제 유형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사가 A, B, C, D 이렇게 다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올바른 동사를 선택하는 문제예요. 근데 여러분 딱 봤을 때 뭔가 글쎄요, 시간의 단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빈칸 뒤에부터 보겠습니다. 이런 빈칸 뒤에 목적어 있죠? 우리 subscribers, 구독자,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태로 가겠습니다. A, B, C, D 중에 be p.p. 들어가 있는 수동태 소거해 주실게요. 요것도 be p.p. 수동태 소거할게요. BC 탈락. 자, 이번에는 앞에 볼까요? 자, 주어가 여러분 단수예요. 그러면은 D번이 정답이 되려면 gains, S가 붙어야 되는데 안 붙어있기 때문에 정답은 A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요, 이제 시제 문제가 아니고 요렇게 빈칸 앞뒤를 보고 푸는 대표적인 동사 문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는 목적어 봐주시고 앞에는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보시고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보통 여러분들 이 수동태라고 하는 건요, be p.p.가 같이 있는 형태를 수동태라고 부르고요. 이렇게 be p.p.가 들어있지 않은 형태는 다 그냥 능동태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1형식이나 2형식 동사 있잖아요. 얘 자동사이기 때문에 자동사의 특징은 목적어가 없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 능동태에서 수동태로 바꿀 때 이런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움직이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으니까 아예 수동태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리고 토익에서 제일로 좋아하는 건 3형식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수동의 형태인데요. 이렇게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오게 되면서 목적어가 뒤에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be p.p.는 여러분들 뒤에 목적어 안 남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뒤에 목적어 있으면 능동태, 없으면 수동태, 그런 게 바로 3형식 수동태가 되겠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 4형식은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목적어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요 간접 목적어를 수동태 주어 자리로 보내도 이렇게 직접 목적어가 좀 남아요. 그래서 뒤에 be p.p. 수동태가 돼도 목적어가 이렇게 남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보통 사형식 동사들은 주다, 뭐 요런 동사들, 뭐 제공하다, 요런 동사들이 사형식 동사인데 만약에 <clears throat> 수동태가 돼서요. 요렇게 여러분들 쓰이게 되면 주는 거의 수동은 받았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형식은 어때요? 오형식은 이렇게 생겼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 수동태 되면서 주어 자리로 빠지면서 be p.p.가 됩니다. 근데 목적격 보어는 어떻게 뭐 내 맘대로 생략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오형식은요, 수동태가 되면요, 목적격 보어가 남아요. 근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이 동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뭐 명사가 남을 수도 있고 형용사가 남을 수도 있고 투부정사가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또 문제 풀면서 쌤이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걸 정리 한번 해볼 건데 자동사는 수동태 못 만들고 삼형식 수동태가 가장 기본적이지만 많이 나옵니다. 목적어 있으면 능동, 없으면 수동. 사형식은 수동태가 돼도 목적어가 남고요. 오형식은 수동태가 되면 목적격 보어가 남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여기 문제 한번 보세요. 여기 자리 빈칸 뚫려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일반적으로 삼형식 동사면요. 여기 be p.p. 다음에 목적어 필요 없잖아요. 삼형식은. 그러니까 뒤에 뭐 수식어나 이렇게 부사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얘는 grant는 사형식 동사거든요. 그래서 뭐 주다, 승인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형식 동사라서 수동태가 되어도 목적어가 남거든요. 그래서 여기 빈칸 뚫렸으면 여러분들이 직접 목적어 자리니까 명사를 쏙 넣으실 수 있으셔야 돼요. 이런 거 좀 어렵죠. 사형식 수동태. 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수동태 관련된 중요 내용 secret note를 같이 보셨고요. 네, 자, 다섯 번째 또 문제 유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조동사 will 다음에 빈칸이 뻥 뚫려 있죠? 와, 조동사 뒤에 ing 안 되는데요. 조동사 뒤는 동사 원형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D번은 탈락을 시켰고요. 나머지는 동사 원형이니까 will 뒤에 들어갈 수 있네요. 그럼 요렇게 봤을 때, 그럼 빈칸 뒤에 먼저 볼까요? 목적어 있습니까? 얘는 좀 어려운데요. 우리 보통 목적어라고 하는 건 명사죠. 그래서 일반적인 명사는 뭐 이렇게 굉장히 전형적인 명사의 형태 있잖아요. 뭐 tion으로 끝나고 뭐 요런 nes로 끝나고 요런 이제 명사의 형태도 있겠지만 이런 단어 하나의 명사가 아니고 이런 whether가 여기서 이렇게 해석돼요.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 결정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되는 whether는요. 명사절 접속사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명사절 접속사가 이끌어주는 절은요. 명사가 됩니다. 여기 보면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있는데 이게 명사절이에요. 뭐 말이 명사절이지 명사인 거죠. 그러니까 명사 문장인 거예요. 목적어죠. 틀림없이 목적어입니다. 그러면 목적어 있으면 능동태로 가셔야 돼요. 근데 A번 보세요. be p.p. 수동이고요. Been도 be동사인데요. Be p.p. 수동이죠. 그럼 여러분들 능동의 형태는 B번뿐이 안 돼요. 정답은 B인데 자, 이 문제 여러분들 유형 잘 기억하시고 이 secret note를 한번 보실게요. 이게 우리가 이제 능동태, 수동태를 구분을 하실 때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 보잖아요. 근데 목적어가 너무 전형적인 명사 단어 딱 하나라면 사실 어렵지가 않은데 목적어에 해당하는 이 명사가 조금 다른 형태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to부정사나 동명사도 명사로 쓰여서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죠. 보통 decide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고요. 그다음 consider 하게 되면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중에 하나인데 여기 능동 쓸래 수동 쓸래 이렇게 나왔을 때 to부정사나 동명사를 보고 명사라는 걸 캐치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능동태로 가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방금 봤던 문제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여기 whether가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whether 뭐뭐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되면 명사절 접속사로 쓰입니다라고 했고 이렇게 주어 동사 들어가서 명사절을 이룬다, 명사절로 쓰이게 되는데요. 얘는 지금 주어 동사는 아닌데요. 그럼 이 whether 뒤에 주어 동사를 to부정사로 또 축약을 해서 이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똑같아요. 얘도 명사 이제 구의 형태로 축약이 된 건데 얘도 명사입니다. 그럼 당연히 목적어 될 수 있으니까 요거 쓰면 be p.p. 수동태가 돼버려서 안 돼요. 그래서 능동의 형태, ing를 가야 되겠죠. 그래서 아, 우리 목적어가 될 수 있는 명사가 꼭 그 명사뿐만 아니고 부정사, 동명사, 명사절, 명사구 다양한 형태로 존재할 수 있구나. 이렇게 기억해 두실게요.
네, 좋습니다. 또 이제 여섯 번째 문제 유형이 되겠는데요. 오늘 마지막 문제 유형이네요. 여러분들 ABCD 한번 볼게요. 자, 역시나 동사 문제 같아요. 동사 자리니까 to부정사는 동사 될 수 없으니까 탈락시킬게요. 여기 동사 지금 필요한 자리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지금 보니까 이거 형태가 다 능동태거든요. 그럼 능동수동을 구분하는 문제는 아니겠죠. 다 능동태니까. 여기 목적어 누가 봐도 있잖아요. 그래서 능동태가 들어갈 건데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그 확인하는 수일치 문제 같아요. 근데 지금 주어가 이렇게 ing로 시작을 했거든요. ing로 시작하는 주어일 때는 살짝쿵 한번 해석을 조금만 해볼게요. 뭐 보통 mailing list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우편, 그 내가 우편을 받겠다라는 수신자 그 목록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목록에 signing up, 뭔가 신청하는 것. 지금 쌤 어떻게 해석했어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됐죠. ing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됐다는 건요. 동명사 구가 주어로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뭐뭐 하는 것 동명사 구가 주어로 나오면 단수 취급이 되거든요. 그리고 주어가 단수일 때는 동사에 s를 붙이잖아요. 그럼 정답은 B번이 되겠습니다. 이런 이렇게 주어 자리에 명사가요. 역시나 구나 절로 막 이렇게 길게 나올 수 있어요. 이럴 때 보통 단수 취급을 하게 되죠. 네, 우리 수일치에서 꼭 알아야 돼. 그런 중요한 포인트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1번부터 한번 볼게요. 수식어는 수일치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와, 우리 주어 동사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굉장히 깔끔할 텐데 수일치 시키기가 요게 사이가 좀 멀어졌다는 건 중간에 수식어 들어가서 그렇죠. 이런 수식어는 수일치에 영향을 안 미쳐요. 그래서 괄호 묶어주시고요. 이거 열심히 해석하지 마시고 앞에 게 주어입니다. 복수니까 have 이렇게 복수 동사 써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2번 우리 아까 문제 예시 문제 보면서 쌤이 설명해드렸는데요. 주어가 이렇게 구나 절이라든가 이렇게 길게 나올 때 있잖아요. 그때 여러분 단수 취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이 competition에서 1등을 했다는 것은 뭐뭐라는 것은 이게 통째로 주어 자리에 들어간 건데요. 단수 취급해서 이렇게 was 단수 동사를 쓰게 됐죠. 네, 그 다음에 우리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언뜻 보면 S가 붙어 있어가지고 복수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대문자로 되어 있는 고유명사는 S가 붙건 안 붙건 10개가 붙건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단수 취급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고유명사니까 단수 취급해서 have 쓰지 마시고 이렇게 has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쌤이랑 같이 동사에 관련된 중요한 내용들을 다뤄봤는데 정말 꼭 아셔야 될 내용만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딱 시쿨 노트에 담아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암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뒤에 문제 푸시고 쌤이랑 이 문제풀이 영상에서 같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